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저는 일요일 장을 마치고요. 지금 차요태 농장에 왔습니다. <laughs> 여기는 저 아는 지인이요. 지인분이 농사를 지어요. 그래서 오늘 신랑하고 같이 지금 여기 농장에 왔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게 무 대체작물인데요. 차요테라는 겁니다. 차요테. 열대 식물이고요. 오, 이분은 특용작물을 많이 재배를 해요. 한번 보세요. 여기 무 대체작물에서 무가 주렁주렁 달린 것처럼 차요테가, 우와, 한번 보세요. 한 나무에 많이 달리면요, 200개씩 정도가 200개 넘게도 막 달리고 이런데요. 한번 보세요. 와, 지금 한참 크는 것도 있고 제법 큰 것도 있고 이렇네요. 야, 정말 신기하죠? 차요테는 말려서 차도 끓여 먹고요. 그리고 오, 요건 제법 커. 그리고 깍두기도 되고 생채도 되고 무로 활용할 수 있는 건 다 됩니다. 한번 보세요. 근데 요거를 생채 먹어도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 아삭아삭 아삭아삭 아삭 이래요. 야, 세상에 완전 이거 터널식으로 너무 멋지죠? 차요테입니다. 차요테. 와, 너무 싱싱해요. 와, 저번에 제가 들깨 모종 가지러 왔을 때 정말 쬐끄만 했었잖아요. 그죠? 그때 막 이제 막 크는 과정이었는데 지금은요 벌써 열매가, 와, 세상에 한번 보세요. 지금 한참 크고 있어요. 제가 여기 옆동으로 다시 갈게요. 아이고. 여기도 차요테가 한번 보세요. 우와. 제가요, 장날에 제가 판매를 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요, 이게 수입인 줄 아세요. 그래서, 그리고 차요테를 모르시는 분이 많이 계셔서 제가 농장에서 제가 직접 탐방을 왔습니다. <laughs> 지금 농부님이요, 열심히 따고 계십니다. 제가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보세요. 아우, 세상에.
뭘 또 이런 데까지 오시고, 또 이런 데까지 직접 오시고.
네? 한번 보세요. 지금 금방 딴 차요테입니다. 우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이거 칼을, 이게 껍질이 약간 질기긴 질긴데요. 칼이 들어가면 껍질째 드시는 게 더 좋고요. 안 그러면 깎아서 깍두기나 또 생채나 그리고 된장국에 넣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무 대체 작물이기 때문에요. 무로 활용할 수 있는 거는 다 됩니다. 아시겠죠? 우와, 여기는요 더 주렁주렁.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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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입니다. 대박. 아이고, 아우 얘 너는 언제 클래? 아이고, 여기 귀여운 애가 여기 있네. 아이고 귀여워라. 야, 세상에 큰 것만 골라서 지금 농부님께서 지금 따고 계십니다. 이거는 근데 원래 어느 나라 지방에서 저기 하는 거예요? 나온 거예요?
이거는 원래 그 중남미, 그 멕시코 뭐 이런 저기 남쪽 거기가 원산지고 지금 그 동남아 쪽에서도 많이 재배를 하고 많이 저 요리로 쓰고 있어요.
그러면 베트남, 뭐 멕시코 이런 데요? 네. 예. 아, 그 제가 판매를 할 때요 보면은 그 베트남 사람들 보면은 차요테 해갖고 잘 알더라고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응. 맞아, 맞아.
와,
태국, 뭐 동남아 쪽에 인도네시아 이런 쪽에서도 지금 구매를 많이 해요.
네.
어, 외국 사람들이.
근데 이렇게 특용작물을 좋아하십니까? <laughs>
아, 이 시골에 살다 보니까 그냥 어떻게 키우게 됐어요.
네.
이렇게 알게 돼가지고 지금 4년째 키우고 있는데, 예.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아무튼 너무 좋아요. 저도 제가 차요태를 몰랐는데요. 이분을 만나서 제가 차요태를 알았어요. 근데요, 진짜요? 한번 보세요. 저도 심었는데요. <laughs> 하나도 안 나왔어. 근데요, 와, 확실히요. 전문가라서 다릅니다. 달라. 제가 저번에 촬영했을 때는요, 여기에 조그맣게 이렇게 올라왔을 때 촬영을 했잖아요. 그런데 열매가 세상에나, 우와. 그냥 자기네들이 먼저 그냥 막 클게라고 그냥 막 삐집고 막 나오는 것 같아요. 와, 와, 주렁주렁 장난 아닙니다. 정말 잘 키우셨어요. 와, 진짜 신기하죠? 그죠? 야, 차요테. 차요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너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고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장사를 마치고 신랑하고 이렇게 그래서 지인 여기 농장에 찾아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그래서 제가 지금 열심히 열심히 여러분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문이 많이 들어오셨어요?
아, 이제 휴가철이 끝나야 많이 들어와요.
네.
지금 휴가철이라 가지고 아직은 덥고 하니까 뭐 장아찌 이런 것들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은데 이제 휴가철 끝나면은 주문이 이제 폭발적으로
아, 그래요? 네. 네. 아, 그래요? 대박 나세요, 사장님.
9월달
<laughs> 대박 나세요. 대박, 대박.
많이 팔아야지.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아, 뭐가 많으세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응, 응, 너무 많아.
양이, 어우, 진짜 그런데요. 한번 보세요. 너무 잘 돼갖고, 이거는요, 약을 아예 안 합니다. 농약 자체를 안 해요. 약 안 해도 이렇게 잘 키운답니다. 그죠?
거름만 주고, 비료도 거의 안 주고,
거름만요, 잘 주면은요, 비료도 거의 안 주고요.
거름만 깔고.
거름만 잘 주면 이렇게 잘 자란답니다. 한번 보세요. 껍질째 드시면 더 좋아요. 그런데 이게 너무 치아가 약하거나 아니면 칼이 안 들어가면 반드시 껍질을 벗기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껍질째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 손질할 때 이게 진액이 나와.
네. 아,
그래서 저기 장갑을 끼고 손질하는 게 좋아요.
네.
아니면 여기 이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사람들은 여기 이렇게 살짝 그 뭐 이렇게 그 두드러기 같은 게 올라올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 그건 아니고.
그럼 이게 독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근데 이제 그걸 고를 경우에는 물로만 이렇게 씻으면은 없어져요.
네.
없어지는데 처음에는 그 모르고 이제 맨손으로 이렇게 깎다 보면은 여기 이제 뭐 무슨 끈적끈적하게 붙어가지고 손이 갑자기 뭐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나, 마비가 온다 해야 되나, 살짝 그런 증상이 오는 사람이 있어.
아, 네. 네. 네.
다는 아니고.
아, 이제 예민한 사람들.
예, 예, 그럴 때는 너무 겁먹지 말고 비누로 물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내면은 바로 없어져요.
아, 그래요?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이게 진액이 나온대요. 그래서 이거를 혹시나 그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반드시 장갑을 끼고 손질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닌데 이제 혹시나 제가 또 보라쌀이도 쌀이버섯 종류를 제가 판매를 하잖아요. 그런 것도 장이 약하신 분들은 반드시 우려내 갖고 먹잖아요. 이것도 혹시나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예민하신 분들은 반드시 장갑을 끼고 손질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차요태야, 너희들은 어찌 이렇게 많이 달리니? 와, 진짜 좋다. 와, 신기해, 신기해. 우와, 너는 언제 클래? 어? 야, 여기는요, 근데 신기하게도 요 위에가 많이 달리고요. 여기에는 얕은 데는 많이 안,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위에가 많이 달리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 이제 저녁 시간이 다 돼가요. 저녁 맛있게들 드시고요. 오늘도 정선 아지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아직 6개월이 안 됐어요. 8월 19일이 돼야 이제 제가 6개월인데 구독자분이 세상에 2,000명이 넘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부족한 영상이지만 진짜 많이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더욱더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뵙고요. 그리고 항상 고마운 마음으로 제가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하는 정선아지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저녁 만나게 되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농부님 한마디 하시죠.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그 좋은 음식 많이 드시고 여름 잘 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선 아지매 화이팅!
네, 화이팅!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거는 수입이 아니고요. 정선에서 나오는 차요태입니다. <laughs> 다 수입인 줄 알아서요. 제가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십시오.